감사합니다. 기자들 요구로 제가 얘기한 거는
여러모로 폐를 끼쳐서 많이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저는 지금도 개혁의 방점을 찍기 때문에 또 여러 가지 의혹을 제기하지만은 청문회 때부터, 아니 그 전부터 이제 검찰 수사가 진행됐으니까 검찰 수사에 맡기자 하는 입장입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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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리고 어떻게 됐든 저희가 모셨던 김대중 대통령도 성공하지 못했고, 김영삼 대통령 이래 개혁, 사법개혁을 다 약속했지만 이루지 못했는데, 이번에는 문재인 정부에서 특히 우리 조국 장관께서 완성했으면 하는 간절한 바람을 변치 않고 있습니다.
예. 예. 감사합니다. 저의 부족함이나 미흡함, 불찰 이런 게 아주 많음에도 불구하고 어, 이 자리에 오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물론 뭐 가족 관련 수사가 있습니다만은 그건 제가 왈가왈부할 수 있는 사안도 아니고요. 또 간섭도 뭐 관여도 해야 될 사안도 아니다, 아닙니다. 그래서 대통령 말씀대로 수사는 수사고 또 법무부 업무는 업무라서 마음이 이제 무겁습니다만은 제가 해야 될 일을 최선을 다해서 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물론 이제 수사 관련 여러 가지 일들 때문에 좀 마음이 부담이 갑니다만은 또 제가 대응할 수도 없고 발언할 수도 없고 이런 상황이라서요. 저는 그냥 지켜보고만 있으려고 합니다. 그 대신 업무에 충실해서 빠른 시간 내에 성과를 내고 국민 여러분께 그리고 대표님 포함해서 국회의원님들께 지금 하려, 제가 하고자 하는 일들을 좀 이렇게 보여드리고 그렇게 하고자 합니다.
다행히 이제 임명 후 민주당에서도 검찰 결과를 지켜보자 이렇게 했기 때문에 또 장관께서도 어, 그러한 것은 어떤 경우에도 간섭 및 관여를 하지 않겠다.
예. 예, 예.
그렇게 해서 저는 빠른 시일 내에 검찰 수사가 있는 그대로 종결됐으면 좋겠습니다.
예. 예.
또 특히 지금 뭐 민생 경제나 사실 이십, 삼십 대들은 우리가 아무리 노력해도 부모들보다 못 산다 하는 절망에 쌓여 있고, 또 대북 문제,
예, 예, 예,
북미 실무회담, 그리고 특히 외교 이런 게 산적돼 있는데 조국 필요성이 국민들이 가지고 있어요.
예, 맞습니다. 예,
또 민심을 절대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.
예,
특히 그 대통령도 그러하시지만은 저희 정치인들도 우리 생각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.
예, 네,
국민 생각이 중요합니다. 그러나 원칙적인 문제는 또 국민을 설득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 가지를 잘 알으셔서 처리해 나가시기 바랍니다.
예, 알겠습니다. 예,
여러 가지를 잘 알으셔서 처리해 나가시기 바랍니다.
알겠습니다. 예. 오늘 주신 말씀 잘 명심하고 앞으로 처신하도록 하겠습니다.
자, 그래.